아, 방금 제 앞에 계신 몽클님이 방금 <laughs> 한숨을 내쉬셨는데, 이게 지금 세가마에서 나온 새삥, <laughs> 나는 새삥, <laughs> 새삥 화분인데 제가 이거 보고 엄청 지금 배꼽을 잡고 비웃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게 뭘까요? 정체가 뭘까요? 요 그림의 정체. 이거 고봉밥. <laughs> 밥그릇이냐고 제가 <laughs> 이거 그려져 있는 거 보고, 아니 밥그릇을 왜 그렸어? <laughs> 저 화분에 밥그릇 뭐야? 저 고봉밥 <laughs> 그려놓은 거 뭐야? <laughs> 뭐냐고 그랬더니 이게 꽃바구니라시는 거야.
작품 진달래.
<laughs> 작품 진달래?
작가의 작품 보고 베낀 거예요.
아, 그래요? 이게 <laughs> 어떤 작가분의 <laughs> 작품을 보고 친구분 얘기를 듣고 한번 아이디어를 내주셔가지고 이거를 <laughs> 해보셨다는데 <laughs> 지금 이게 가마에서 나왔는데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과연 누가 살까 이랬더니 몽클님이 이걸 누가 사냐
친구가 해라. 나나 써야 돼.
<laughs> 자폭을 하셨어요. 이걸 누가 사냐. <laughs> 아, 배 아파. 아, 너무 배 아파. 그래도 우리가 다 만들고 그린 내 새끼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잖아요. <laughs> 이거 무슨 핑크색 밥같이 <laughs> 생겨가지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겨서 제가 이거 찍어도 되냐고 허락을 <laughs> 받고 마음껏 비웃으면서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<laughs> 생각하시나요? <laughs> 어떻게 생각해요?
이야기 안 하는
네, 이 핑크 밥에 대해서 <laughs> 의견들이 있으시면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너무 재밌지 않나요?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재미있고 웃음이 터지는 일도 있어야죠. 네. <laughs> 이거는 몽클님이 알아서 가져가서 <laughs> 쓰시던지 바구니로 쓰던지 알아서 하실 것 같아요. 혹시 이거 <laughs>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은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아무튼 너무 재밌었습니다. 다시는 이런 거 안 그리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러면 핑크밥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